간은 핏덩어리이기 때문에 아무도 거기에다가 칼을 대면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장기려 박사님은 그 수술을 했다가 무식한 외과 의사로 처음에는 그렇게 말을 받기도 했지요.
우리 한국에서는 뭐 간외과의 이제 원 개척자입니다. 창시자입니다.
해마다 적자가 났어요. 운영이 어려워지니까 복음병원에서 그 진료비를 탕감해주는 방안을 강구했습니다.
가난한 환자가 왔으면은 돈이 없으니까 그걸 팔아오라고, 거기 아버님 다 성함도 있고 그래서 거래를 해서 제가 샀어요, 그건요.
이런 건 다른 거 아닙니다. 자기 눈앞에 나타난 그 불쌍히 여길 걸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그 인술하는 사람이에요. 그건 누구나 다, 이 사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. 다만 허, 하는가 안 하는가 그거 차이지.